네, 안녕하세요. 오늘 컨텐츠는 케이크 한 입에 다 먹기. 여러분, 진짜 저희 생에 이런 걸 받아볼 줄이야. 생일도 아닌데 케이크라니.
아, 진짜. 저 생일 때도 못 받는 케이크. 호이 씨.
진짜 대박인데 체리 떨어졌죠? 체리 떨어졌죠?
바로 그냥.
다 떨어졌죠.
와.
아, 이거 글씨 적혀 있었는데.
무슨 글씨?
귀엽잖아요.
귀엽잖아요 적혀 있었대 여기. 여기에 귀엽잖아요가 원래 적혀 있었는데 오실 때 이거를 한쪽으로 다 쏠려가지고 오셔가지고.
씨. 와, 진짜.
진짜 너무 잘 먹을게요. 진짜 같이 먹읍시다 이거.
아, 이제 편지 한번 써야겠다. 영상 편지. 와, 진짜 대박이다. 맛있게 드세요.
너는 안 먹게? 가민 씨는 안 먹는다고요? 알겠습니다. 제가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뭐죠? 이게 맛있을 것 같은데.
호두.
인자입니다.
이거지. 이거는 스트로베리. 이거는 치즈케이크.
오.
뭐 먹을래? 한 입 줄게.
전 스트로베리요. 와, 여기 글씨를 쓰더니.
일단 여기 선물을 제가 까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너무 행복하다.
근데 이게 완전 멀리서 오셔갖고 더 의미가 큰 것 같아요.
제주도에서 진짜로 저희 보러 온 거예요?
그죠. 아니, 사실은.
말해줘요. 사실대로 좀 말해줘요.
아니, 근데 보드 때문에 온 건 맞아요.
이거 자, 긁어주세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나 딸기가 있어 또 심지어 맙소사.
제가 보기엔 가격 한 5만 원짜리다 케이크.
꺼주세요 이제. 인사 한번 받고 끝낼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저희가 제주 갈게요.
진짜요.
네.
진짜 뻥쳐. 왜 저런지 모르겠어.
왜요?
진짜 지키지를 못하겠어.
사장님.
맨날 저렇게 한다니까. 맨날 막 자기 마음대로.
진짜.
제가 이거 드릴게요. 제가 나중에 오시면 이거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뭐 필요하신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저
저 이거 하늘색 로고 있는.
아, 그거 품절이에요.
아, 검정색으로요?
그거 진짜 이쁜데 그게.
사장님 XS 그거 케이스 색깔 물어보셔갖고.
좀 있어요.
근데 얘밖에 없어요?
네, 얘밖에 없어요.
음.
이뻐요. 이것도 끼면 좀 껴볼래요?
맞아. 껴도 돼요?
네, 껴도 되죠. 껴보시고 끼면 근데 바로 구매.
어, <laughs> 오케이.
강매. 농담이에요. 좀 껴보실래요?
아, 흰색이 더 예쁘다.
뭐라고요?
투명색이 더 예쁘다. 이거 사지 마세요.
아, 진짜.
네가 사요 그러면.
제가 살게요.
얘도 하나 주세요.
그거 하나 드릴까요?
네.
이걸로 미디움.
네.
네.
저 사실 유튜브 보고 왔어요.
오.
그래서 지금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찍어도 돼요? 얼굴 나와도 돼요?
아, 네. 어제 마스크 꼈는데.
어제랑 오늘 약간 이런 거 찍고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구독자분들이나 친구들 올라왔어요. 오르면 다 찍고 있었거든요.
구독자요? 그래서 저 약소하지만 선물 가져왔어요.
오, 그러면 그거 외쳐야 되는데요?
아이가라 기쁘대요.
오케이.
아가리.
<laughs> 약소예요.
아, 약속한 거 좋아해요.
마이쮸.
오, 마이쮸, 마이쮸, 마이쮸.
이건 상빈님 거예요.
그러면 이거 먹으려면 한 4달 걸릴걸요?
마이쮸?
네?
나 이빨 4개 뽑았거든.
아.
아, 돼지 새끼라뇨. 네가 지금 그거 다 먹고 있잖아요.
아니, 이빨 4개 줄게요. <laughs> 이빨을 4개 줄게요.
<laughs> 이빨 돼지 새끼라뇨. 무슨 소리예요, 이게. 잘 먹을게요.
아, 네.
오늘 이렇게 귀여운 게 많이 오네, 선물이. 이것도 왔는데, 아까.
인기 만점이시네요.
만점이요?
<laughs> 네, 다 봤어요.
<laughs> 정주행하고 있어요? 뭐 제일 재밌게 봤어요?
저는 상빈님이 보드 던지는 거랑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아, 그리고 사장님 맞는 거 종이에.
교환 한 번은 일주일 내에 원래 되는데 구독자님들은 안 돼요. <laughs> 이건 우정으로 사는 거기 때문에. 맞죠? 농담이에요. 되죠. 일주일 내에 카드랑 영수증 갖고 주면 됩니다. 여기 사인해주세요.
사장님 엄청 동안이세요.
아, 진짜요?
네. 나이 듣고 깜짝 놀랐어요.
친구들에 비해서? 아, 친구들에 비해서는 그런데.
네. 감사합니다.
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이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하늘색 아 진짜 이뻤는데.
이거 펜.
와.
네, 이거 선물입니다.
일할 때 쓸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가볼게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아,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いらっしゃいませ.いらっしゃいませ. 사이즈 뭘로 드려요?
8.1.
8.125. 오케이, 바로 get it. 아, 오늘 구독자분들이 엄청 많이 오셨네. 진짜 이게 무슨 일이죠? 뭐야 이거 사이즈 8.25 젠장. 8.125를 찾아갑니다. 바로. 이게 8.125인가?
진짜.
8.125.
몇 킬로 보여요?
8.125입니다.
かわいいこれ。
어느 분이 일본 분이라 그랬지? 아 근데 친구분들 다 일본말 잘하시나 보다.
저만 하고 이 친구는
저는 잘. 아, 진짜? 근데 유학생? 아, 이 친구는 유학생?
지금 일본 홍대 다니고 있고 전 준비생이고.
아.
이거까지 가지고.
어허, 이게 뭐죠?
스볼케.
스볼케. That's right. 자기 일 안 한다고?
테이프도.
아, 그립 테이프 바로 get it. 뭘 아시는 친구시구만. 잠깐만요. 아, 오늘 가빈이가 자기 일 안 한다니고 아무것도 안 도와줘요. 진짜 진짜 죽여버릴까 뭐. <laughs> 안녕히 계세요. 나중에 또 파트 필요하면은 저기 옆에 팀버샵 가서 하시면 돼요. 이거 사갖고 가면은 조립 잘 해줄 거예요.
아, 그냥 닉네임 바꿔야겠어요. 실명으로 하니까 제가 6년 동안 연락 안 한 갑자기 중학교 친구가 첫 번째 카톡이 뭔지 알아요? 야, 너 왜 이렇게 살쪘어? 뭐야? 유튜브에? 남자는 한 번쯤은 돼지 인생을 살아봐야 돼요. 친구도 지금 많이 말랐는데 언젠간 제 몸처럼 될 수 있습니다.
그거를 뭐 저주를 퍼부어 그렇게 처음 보는 사람한테.
화이팅 하십시오. 저주라뇨.
여기 있어요.
안녕히 가세요.
여기다가 진짜 그려요?
네.
여기다가 이렇게 이 정도로 적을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어? 망했죠?
어,
안 망했습니다.
사장님이 망할 리가 없어요.
망할 수가 없죠.
이것만 한 12년 그렸거든요.
망할 수가 없어요, 진짜. 이거 가져가면 <laughs> 에빈이한테 말 안 해도 에빈이가 알 거야. 이거 사장님이 써줬네요. 이렇게. 라브로스!
예.
이쁘다.
됐습니다.
나 옷 사면 절대 안 해야지. 이쁘다. 솔직히 이거 인정.
인정?
이건 솔직히 인정.
진짜.
저도 그러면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사장님. 저 5시 반까지 합정 가야 되거든요.
와, 갑자기 이렇게 쌩 하고 다 가버리면 난 뭐예요, 혼자.
어,
케이크까지 다 오셨는데. 멀리서 오셨는데 나도 멀리까지 마중 나가야지. 바로 그냥 배웅해드립니다.
와주세요.
감사해요, 진짜.
네.
이렇게 멀리까지 오시고 케이크도 잘 먹었어요.
또 올게요.
그리고 꼭 가셔서 엘빈이한테 잘 이야기해요.
잘. 알겠어요.
잘 가요.
마이키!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원샷.
뿅. 아, 또 가버리네. 에휴, 또 가버렸고 혼자 남았습니다, 여러분. 에휴, 이제 뭐하냐 혼자 또. 와, 그래도 진짜 엄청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선물도 이렇게 받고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우리는 계속 우리 스타일대로 밀고 나갈 거라는 거.
냐오.
선물 사오시면 그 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
뭐요?
아가기.
<laughs> 그냥 말하면 되나요?
네, 말해주세요.
아가라김!
<laughs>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아, 감사합니다.
그냥 오셔도 되는데 다음에 오실 때는 그냥 빈손으로 오세요.
아, 예.
진짜. 네. 저희가 이거 아마 어제랑 오늘은 좀 구독자분들 오신 거 좀 찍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영상에 쓸 건데 괜찮아요?
아, 그래요? 아, 저는 좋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저 의경입니다.
의경이세요?
네.
오, 이거 하나 드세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얼굴이 엄청 빨가신데? 탔어요?
아, 저 긴장해가지고, 예.
아, 진짜? 왜 긴장을?
저 얼굴 잘 빨개져요.
아, 진짜?
홍조증 있어가지고.
얘가 8.12요. 한번 보시겠어요?
저 이것도 뭐지?
그립 테이프.
네네.
그립 테이프도 하나 드릴까요? 뭐 만약에 나중에 그 파트 사셔야 되면 여기 옆에 팀버샵이라고 또 있는데 거기 가셔서 하시면 돼요.
아, 네네네.
그거 보셨죠? 도덕 선생님.
네네.
그 친구가 거기서 일하거든요.
아,
그 보드샵에서 일해서 가시면 이거 라브로스 데크랑 이거 보면은 딱 알 거예요.
네.
그래서 잘 해줄 거예요.
아,
그럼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영상 중에.
저는 포적 그, 네네네.
아, 보죠. 상빈이? 상민이 거. 뭐라고 써드릴까요? 조제요?
네네.
조제? 네.
소개는 이렇게 하고 다녀요, 이름을.
해드릴게요. 멋있어요. 이제 드디어 시작이군요. 미쳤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와, 이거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쳐야 돼요.
아, 네네.
네. 스케이터 인사. 조심히 타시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맥주 잘 마실게요. 저 사실 맥주 선물 제일 좋아하거든요.
네네.
감사합니다. 오, 귀여우셔. 엄청 진짜 샤이하신가 보다. <laughs> 지금 숨어 들어갔어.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또 구독자분이 오셨다 가셨습니다. 와, 이게 무슨 일이죠 진짜? 진짜 저희가 뭐라고 진짜. 가빈아, 우리 뭐라고 이런 사랑을 받고 있는 거니? <clears throat> 애들아, 너네 이제 슬슬 복귀해야겠다. 아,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이게 다 선물이에요 진짜. 와, 잘 먹고 영상 열심히 찍고 열심히 올리도록 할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그러면은 하던 자막을 마저.
그 뭐죠? 손에 있는 거?
I got a gift.
<laughs> 네, 감사합니다.
I got a gift.
곧 4,000명 축하드립니다.
가빈, 감사해요.
전 사실 몰랐어요.
아, 몰랐는데 친구 따라 강남 오셨구나.
네. 네.
어떻게 봤어요, 처음에?
처음에 이제 스케이트보드 타려고 이제 영상 찾아보다가 알고리즘 타고 이제
아, 오.
약간 간략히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지금 또
그냥 저희 일상이에요. 저희 그냥 맨날 애들이 약간 좀 또라이들이 많아가지고 보시면 알 거예요. 딱, 아, 이런 거구나. 그냥 자기들끼리 개소리하다 끝내는 약간 그런 건데 한번 보면은 좀 보게 되는?
좀 중독성 있는.
좀 있어요.
아, 좀 많이 있지.
좀 재밌어요. 그냥 애들이 다 캐릭터가 다 특이해가지고 그냥 시트콤이다 생각하고 보면은 좀 그냥 볼만한?
그냥 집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보세요. 아직도 안 보고 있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laughs> 오늘 엄청 많이 왔어요, 구독자분들.
아, 진짜요?
일요일인데 왜 이렇게 많이 왔지?
일주일의 마지막을.
약간
라브로스와 함께.
나와도 되죠, 얼굴이랑?
아, 네, 됩니다.
근데 나와도 <laughs> 마스크로 다가였는데.
맞아. 아, 근데 다 거의 손님들이 다 나와도 된다 그랬는데 다 마스크 쓰고 계셨어. 어쨌든 처음 왔으니까 구경하세요.
아, 네.
제가 구경하는 거 멋있게 찍어드릴게요.
아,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아, 안 사도 돼요, 안 사도 돼요. 안 사면 나갈 때 욕한다는 건 들었죠? <laughs> 그냥 뒤통수에다 욕 때려박아요, 바로. 여러분 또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왔습니다.
처음 보는 사이죠.
맙소사. 오늘 무슨 날인가 봐요. 저희 생일인가 우리? 바나나 고마워요. 잘 마실게요.
아우, 네.
다음에 올 때 이런 거 사오지 마요. 이렇게 유통기한 짧은 거 사오지 말고요. 여러분 이렇게 유통기한 짧은 거 안 되고 <laughs> 캔으로 돼 있는 거 있죠. 평생 갖고 있어도 먹을 수 있는 거. 알겠습니다.
저기 케이크도 구독자가 주신
네.
와우.
이거 제주도에서 오신 분이 오늘.
와.
스케일이 다른데요?
그러면은 일단 여기까지 찍고 노래 좀 틀어드릴게요. 민망하죠?
네.
아, 하시면 돼요.
누구 제일 좋아하냐고요? 아, 전 당연히 폴 형님. 아, 진짜 존경스럽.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걸로 하면 안 되겠다. 이걸로 하면은 이게 짜치는 거 같잖아요. 원래 진짜 나 좋아한다 그랬는데.
좀 연기 톤으로 해야지.
누구 좋아하냐고요? 아, 저 당연히 폴 형님이죠.
아, 저게 아니지.
아, 저 너무 존경스럽어요, 진짜.
딱 여기서.
뭔데요?
딱 여기서.
안 봤다면서 뭐 아는 거 같은데?
그 누구 좋아하냐고요? 아, 죄송합니다.
어렵죠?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게 진짜 어렵네.
어렵죠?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한번 물어보세요.
안 물어봐요. 그냥 아니, 안 봐서 모르네. 모르네.
안 봐서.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딴짓 하다가 카메라 오면은 그냥 텔레파시처럼 그냥 말하는 컨셉이에요.
아, 한번.
뭘?
아, 이게 원래 하라면 못하고 좀 자기가 좀 자발적으로 해야지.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아, 이게 원래 어려운 거예요. 근데 진짜 제 팬이에요?
아, 진짜 제 팬이에요.
오케이.
제 팬이요?
아니.
제 팬 1번.
그렇구나. 오늘 제 팬이 두 명이나 왔네요. 기분이 좋은 하루네요. 가빈이한테 누가 와가지고 가빈이 옆에 있는데 가빈님 안 웃기다고. <laughs> 자기는 사장님 개그가 자기 스타일이라고. 어쨌든 제 팬 두 명 봤니 얘들아? 너네는 X이야 새끼들, 새끼들 왜 개기고 있어. 네, 오케이.
사장님 화이팅!
아, 또 궁금한 거 있어요.
라브로스 하면 떠오르는 유행어 뭐예요? 이게 제일 그거다. 라브로스다.
I gotta give. 아, 그거는 아무래도 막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아, 뭐뭐요?
아, 그게 제일 재밌어요?
네.
그게 제일 떠올라?
네.
아.
아,
아니면 real poser라든가.
대화에 못 끼니까 좀 씁쓸하네요.
그러니까 빨리 구독하세요. 지금 핸드폰 꺼내세요, 빨리. 여기 구독하고 가시는 거 인증하시죠.
구독하고 일단 집에서 정증 한번 하겠습니다.
아, 엄청 빠질 텐데. 다음 주 맨날 놀러 오려 그럴 텐데 친구가 막. 야, 나 다시 보러 가야 될 것 같아, 그 형을. <laughs> 존나 웃겨 이러면서.
가야 돼.
가야 돼. 아, 난 맥주를 사갈 거야 이러면서.
아, 알리 뛰는 법이요?
뭔지 아시겠죠?
아, 이게 이해가 되네. 아,
어때요? 구독 박을만 해요?
일단 아직 좋아요는 잘 모르겠고 구독은 받겠습니다.
구독은 박아요? 알았어요. 고마워요. 아, 구독이요?
아, 인증해야 돼요?
이렇게 <laughs> 인정해야죠.
아, 인증해야 돼요?
빨리 뛰어와서 바로 그냥 구독했다고 빨리 인증 박으세요 그냥. 오케이. 구독 중.
아, 너무 좋아서 두 번 누르고 싶은데 네.
아, 그건 나중에 엄마 아이디로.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또다시 외로움이 찾아왔다. 이 외로움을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 나는 너무 외롭다.